안녕하세요. 옥상텃밭 이야기입니다. 지금 시각은요, 오후 7시인데요. 지금 해가 그리 지지는 않았습니다. 붉은 동자꽃이 색감이 너무 이쁘죠. 노지월동 잘한 붉은 동자꽃 보여드리고요. 그 다음 또 이쁜 모습 보여드릴게요. 여기 선인장이 꽃을 피웠네요. 이 선인장의 이름은요, 무자미도화. 무자라는 것은 가시가 좀 없는 선인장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. 거의 가시가 없어요. 그런데 선인장 꽃들은 이쁜 거 아시죠? 이 선인장이 어제부터 피기 시작했으니까는 아마도 내일쯤은 이 꽃이 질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다행히도 또 세 개의 봉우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쁜 모습은 계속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 또 선인장 뭐가 있냐 하면은 이름이 포젤게리라는 선인장인데요. 이것도 봉우리를 이렇게 맺었습니다. 요즘 선인장의 계절 같습니다. 꽃들이 이렇게 이쁜 <laughs> 자태를 보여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선인장이 주인공이 아니고요. 잘 자라고 있는 모주 크기가 엄청 폭풍 성장한 바위솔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 연정바위솔. 연정바위솔이요. 엄청 크게 자라고 있고 이 속에도 자구가 다글다글하고 둘레에도 이렇게 넌너를 뻗치면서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. 크기는요, 이게 나무젓가락 한 10cm 정도 크기입니다. 물론 여러분 댁에서는 더 크게 <laughs> 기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올해 이렇게까지 큰 모습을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경우에 따라서는 하나씩은 이렇게 큰 경우도 있는데 많은 다이소도 이렇게 커다랗게 모주를 이렇게 자라게 해줬습니다. 그 다음 여기는요, 버질바위솔인데 이것도 엄청납니다. 크기가. 그리고 이거는 또 자구도 둘레둘레 많이 달았어요. 제가 한번 보여드렸는데 그때 한 20여 개 달고 있었는데 지금 모주들이 아니 자구들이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크기가 같은 화분인데요. 또 이러한 바위솔도 있습니다. 이거는 잎을 활짝 펼치지 않아서 조금 크게는 안 보이나 이것도 엄청 큽니다. 그런데 자구는 달지 않았어요. 여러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.
자구를 좀 많이 달아주는 것도 있고 조금 어렵게 자구를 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모주가 너무 잘 자라줘서 이쁘고요. 그 다음 여기는 하니바이솔인데 이것도 엄청나게 큽니다. 이거는 프랑스 칼카리움인데요. 이것도 색감도 여전히 이쁘고 아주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가까운데 또 이 마호가니 바위솔이요. 안쪽은 아주 진한 빛을 보여주죠. 이것도 크게 자라주고 있고요. 마호가니. 그 다음 여기 레드 드래곤도 꽃송이처럼 예쁘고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바위솔도 꽃처럼 예쁘다고 <laughs> 표현할 수가 있겠어요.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. 여기 네네카 바위솔인데요. 이것도 보세요. 자구도 달고 얼마나 큼직하고 이쁜지 모르겠어요. 그러면 또 다른 쪽, 이거는 체리 바위솔입니다. 이것도 모주와 자구가 거의 비슷하게 아주 큼직합니다. 잘 자라주고 있고요. 그 다음 여기는 더 큰 게이체스터, 엄청 크죠? 삥 둘러서 자구도 많이 달고 있습니다. 아우, 이뻐요. 색감 곱죠? 이렇게 해서 모주가 크게 잘 자라는 이런 바위솔들 보여드리고요. 그 다음 여기 핑크빛 초화화, 지금 7시경인데 아직은 다 잎을 다물지는 않고 몇 송이는 이렇게 활짝 펴주고 있고 또 이렇게 잎을 다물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. 초화화 보여드리고요. 그 다음 제가 선셋 바위솔 보여드릴게요. 선셋 바위솔은요, 제가 런너를 자르지 않고 그대로 그냥 이렇게 달도록 두었습니다. 왜냐하면 이거는 밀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곳이에요. 여백이 있어서 여기 뿌리 내리고 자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그냥 두었습니다. 그러면 여기 제가 화산석에요, 바위솔, 연화바위솔을 심었는데요. 이 가느다란 줄기에서 막 자구들을 많이 내고 있어요. 이거를 그대로 두면은 너무 정신이 없어요. 보기도 싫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 잘라서 한 곳에 이렇게 모아두었습니다. 한 2cm 줄기를 남겨가지고 상토에 이렇게 꽂아 주었어요. 물론 습도는 유지하고요. 햇빛이 전혀 없는 곳이 아니라 간접적으로 들어오는 곳, 그 다음에 환기도 시켜주고요 하면서 한 2주 정도 이렇게 자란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. 여기는 200개 이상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
돌아서기만 하면은 또 이렇게 자구를 또 달아줘요. 아, 이것처럼 연화바위솔처럼 자구 잘 내주는 바위솔도 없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조금 시간이 가가지고서 조금 크게 자란 모습이죠. 그 다음 여기에 또 있습니다. 여러분도 이거 다 아시죠? 이게 거미줄 바위솔이에요. 거미줄 바위솔인데 여기 보시면은 아직도 많이 있죠. 이거를 제가 다 자구를 뗄 수가 없어요. 저쪽 큰 화분에서만 뗀 게 여기도 200개 이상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아마도 이것도 잘 <laughs> 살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 봅니다. 잘 살 것 같아요. 그 다음 여기 하베더보이, 하베러 또는 하베더 그러는데, 아우, 모주와 둘레둘레 자구들 크기가 거의 거의 비슷해서 밀도가 굉장히 높아요. 이거는 큰 집이 필요하겠죠? 자구들도 잘 달고 아우 이쁩니다. 색감 아직 이쁘고요. 잉글랜드 칼카리움은 비교적 그렇게까지 아직은 밀도가 높지 않아요. 숨을 쉬고 <laughs> 살만합니다. 그 다음 여기 보시면은 이건 지역 바위솔이에요. 강화좀 지역 바위솔. 엄청나죠? 한 포트 산 게 지금 몇 년 사이에 이렇게 많이, 이것 말고도 또 많이 있습니다. 아, 이거 이대로 두면은 제가 조금 미안한 생각이 들어요. 너무 숨을 쉴 수 없게 많이 있어 가지고서 이거 다 시간 내서 다 옮겨 줄 겁니다. 그 다음 여기 꽃대 올린 바위솔 보여드릴게요. 여기처럼 선인장처럼 큰 꽃은 아니지만요, 이 꽃대를 올리고 작은 꽃송이들이 조롱조롱조롱 맺힙니다. 아직 활짝은 안 폈어요. 그 다음에 페루 바위솔도 꽃대를 3개가 올렸습니다. 자꾸 앞으로 구부러져서 제가 좀 세워놨습니다. 그 다음 지역 좀바위솔 중에서 부안좀 <laughs> 바위솔입니다. 부안좀. 좀이 들어가는 거는 크기가 좀 작은 걸 의미하죠. 그 다음에 비슷한 게 무지개 와송이라고 있어요. 색감이 비슷하죠. 이것도 많이 지금 떼서 제가 또 다른 쪽에도 옮겨 놨습니다. 여기도 옮겨진 것이 이렇게 있고요. 이 지역 좀바위솔은요, 그렇게 힘이 들게 키우진 않아요. 아주 쉽게 번식이 잘 됩니다. 햇빛만 좋으면요. 물 주고요. 그 다음에 사량도 좀바위솔.
검은 빛을 띄우죠. 먹바위솔도 이렇게 까만 바위솔이 있습니다. 먹바위솔, 사량도 좀바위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모주들도 잘 자라고 자구들도 잘 내주고 그래서 또 이렇게 번식하는 것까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